우리 아이가 재능이 있나요? 잘 만들었다. 여기 구멍 났어. 똥을 가라앉힌다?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드손이에요. 오늘은요, 골드손 에디션 오일파스텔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일파스텔은 어떤 종이에다가 하면 좋냐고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이게 되게 부드러워서 요 종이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파펠시노 스케치북이라고 인터넷에 쳐가지고 제일 싼 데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이게 무슨 사이즈야? 여기 써있어요. A4 사이즈. 오일 파스텔은 골드손 에디션 요걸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여기 필통에 요 기본적인 재료가 있잖아요. 요거를 사용을 하면서
골드손
바다 그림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반을 나눠가지고 여기보다 조금 아래 정도가 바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미리 표시를 좀 하고 할까요? 요거 있죠. 드손이가 만든 드라이민트 요 색으로 한 요 정도? 근데 이게 좀 더 많아졌다고 해서 뭐 문제가 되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편하게 하세요, 여러분. 편하게. 그림을 그리면서 또 약간 살짝 막간 토크가 또 약간 들어가면 좋잖아요, 여러분. 맛이 간 토크가 아니라 약간 막간 토크. <laughs> 짠! 오늘 막간 토크는 그림에서의 재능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림 중간중간에 얘기가 같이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중간중간 끊기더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먼저 245번으로 한 요 정도 칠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위쪽에. 이렇게 하늘 위쪽을 칠해줄게요. 이렇게 살짝씩만 이렇게 살짝 이어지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조금 힘을 빼갖고 요 아래는 이렇게 칠해줄게요. 그 다음은 279번으로 제가 여러분 그 이제 학원 강사로 10년 넘게 일을 했는데 그 일하면서 학부모님들께 가장 많이 받은 질문 1위가 뭔지 아세요? 다음은 요겁니다. 345번 핑크 블라썸 요 색깔로. 질문 그게 뭐냐면 우리 아이가 재능이 있나요? 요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제 아시겠지만 예체능에서의 이렇게 목소리가 안 나와. 예체능에서의 재능은 그 시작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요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게 아닐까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해가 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동그란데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만들고 여기 주변을 이렇게 칠해줄게요. 오, 이 색 진짜 예쁘네. 잘 만들었다. 하여튼 어디까지 얘기했죠? 그러니까 예체능에서는 특히 이제 이 재능이 중요한 요소인데, 제가 생각할 때는 재능이 꼭 기술적인 것만이 재능에 해당되는 거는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운데다가 약간 이렇게 색깔 살짝 진하게 해갖고, 살짝 이렇게 똥을 살짝 정리해주고요. 이거는 343번. 빈티지 코랄로 여기 쪽에다가 이렇게 살짝 구름, 또 이런 구름이 있거든요. 이쪽에도 구름을 이렇게 해줄게요. 이거는 215번입니다. 일단은 재능의 그 범주를 좀 넓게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는 그게 관심사예요. 관심사. 그 왜 밥 아저씨로 알려진 밥로스 선생님 있잖아요. 밥로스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재능은 자신이 추구하는 관심사다. 기꺼이 연습하고자 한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요런 데는 이렇게 여기다 썼던 색 있죠? 핑크 블라썸. 걔로 이렇게 쭉 칠해줄게요. 오늘 뭔가 더 유난히 약간 부드럽게 잘 그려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자, 이제 잘 필로 갖다가 한번 얘네를 잘 이렇게 블렌딩을, 이게 문지른다고 부드럽게 착착착착 나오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나와 보이게끔 되게 애를 써줘야 돼요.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 약간 막 이렇게 고르게 안 되고 중간중간 구멍 뚫리고 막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제 것도 보면 좀 그렇거든요. 우리가 컴퓨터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완벽하게 그라데이션 하고 싶으면은 컴퓨터로 그리면 사실 편해요. 근데 또 거기에서 오는 좀 그런 생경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런 것들이 다 이게 손맛이에요. 이거 진심으로 한 얘기입니다. 너무 사사로운 거에 그게 막 여기 구멍 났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이거 다 하고 나면은 보이지도 않아요. 그냥 나 혼자만 계속 그렇게 하는 거니까 별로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진짜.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거 하나 여기 보인다고 막 어떻게 어떻게 하면서 일이 더 커지는 거거든요. 애초에 냅두면 눈에 띄지도 않아요. 그냥 냅두면 보이지도 않는다는 거. 254번으로 이런데 이렇게 위쪽에 구름 위쪽 살짝 약간 어두운 느낌. 이게 똥도 똥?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거슬려 보이지만 얘가 아니면 이렇게 겹쳐 올라가는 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거슬리는 존재만은 아니다. 거슬릴 때도 있긴 해. 그럼 아직 아까 여기다 썼던 거. 얘가 유난히 잘 올라가는 느낌이야 오늘. 그리고 216번이 있거든요. 구름 여기 아래 살짝 반사광 느낌스. 256번으로 요 앞쪽에다가 살짝 바다에 요런 이제 노을적인 느낌스를 조금 주는 거죠. 적당히. 드라이민트로 바다를 칠해줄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추구하는 관심사다. 요렇게 얘기했었고 아까. 관심이 있으면은 여러분 연습을 하게 되고 그게 이제 꾸준히 할 수 있는 그게 힘 아닙니까? 관심이 있으니까 꾸준히 하겠지 당연히. 그죠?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건 뭐냐? 너무 뻔한 이야기죠. 성실함이에요. 성실함. 제가 생각할 때 이게 기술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어도 성실하게 이제 그거를 갈고 닦지 않으면은 이게 시간이 지났을 때 그 재능은 재능이 아닌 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냥 썩힌 거지. 아, 이 색 진짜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한번 쭉쭉 블렌딩 해줄게요. 아까 했던 거 256번으로 똥만 한번 이렇게 싹 가라앉힌다는 느낌으로. 똥을 가라앉힌다? <laughs> 여기 파도를 만들어 줄게요. 여기쯤에 이렇게 있거든요. 아니 파도를 어떻게 그려? 그러실 수 있어요. 이게 뭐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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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이렇게 요 느낌. 이건 파도다, 파도야, 파도야, 파도다. 그렇게 하면서 하시잖아요. 파도가 돼요. 진짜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247번으로 되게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어주는 거죠. 중간 톤으로다가 얘를 검은색 위에도 이렇게 막 겹쳐 올려가지고 이어줍니다. 어쨌든 아까 하던 말을 이어서 해보자면 난 재능이 없어 라고 말하기 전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 관심사가 그림을 향하고 있는지, 또 그거를 성실하게 연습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어때요?
여러분도 재능 있네요. 그죠? 된 거예요. 좀 더 애들이 약간 짜글짜글하게 머니까 요런 일렁임도 좀 더 멀어 보이게 짜잘짜잘하게. 뒤에는 약간 이렇게 점 찍듯이 이렇게 뚝뚝뚝뚝뚝뚝 해주는데 앞에는 그래도 이렇게 좀 이렇게 길게. 왜냐면 앞이니까. 멀리 있는 바다처럼 얘가 느껴지려면 그렇게 좀 차이를 두면 좋겠죠. 파도다 파도다 그러면서 계속 여기를 좀 이렇게 묘사를 해주세요. 이건 파도다. 거의 세뇌. 이거 343번 피치 핑크 있죠? 요거를 이렇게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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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밝아지게끔. 살짝 이 파란색을 푸른결 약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이게 뭐야, 이게 뭐더라? Light warm gray 요거 340번 색으로 여기를 이렇게 조금 살짝만 눌러줄게요. 전부 다 칠하는 느낌이 아니라 뜨문뜨문 칠해가지고 약간 채도를 살짝 누른다는 느낌으로. 어때요? 살짝 눌러졌나요? 여기에 이제 지는 해. 주변을 칠한 다음에 흰색으로 요 가운데를 아크릴 마카인데 모로토우 원포올 아크릴 마커 있거든요. 요 흰색으로 여기를 칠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흰색으로 이런데 구름 조금 이렇게 다듬고 이렇게 끝을 내보겠습니다. 짠! 여러분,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가세요. 들어가세요.
골드손, 골드손.